네. 물은 아주 잘 흘러가고요. 작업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자, 내시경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 물이 아주 잘 흘러가죠. <clears throat> 물을 양쪽에서 다 틀었는데 물이 아주 잘 흘러갑니다. 배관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, 어, 배관 작업은, 뚫는 작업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하수구가 막혀가지고 좀 봐달라고 해서 반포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하늘은 좀 흐리고요. 날씨는 차가운 그런 날입니다. 십이월 어, 중순으로 지금 중순이 다, 다 돼가는데 어, 오늘 잘 뚫어가지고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국민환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예.
안녕하세요. 내시경 오신 걸까요? 아, 네.
예, 예. 어디로 가면 될까요?
아, 저, 저기 물 역류하는 것 때문에 지금.
아, 네네, 저쪽에.
예. 저쪽인가요?
또 올라오나요?
세탁기 돌리니까 막혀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거품이 계속 올라오네요.
네.
여기 보면은 거품이 이거, 이거 열자마자 넘칠 것 같은데? 걸, 걸레 같은 거.
걸레요? 요거 쓰시면 돼요.
네. 이거 보니까 여기 새까맣게 아예 안 보이잖아요.
네.
새까맣게 아예 안 보이는데 지금 지금 보조주방도
예, 이거는 기름, 기름 덩어리 같아요, 느낌이.
그래요?
예. 지금 사 미터.
삼, 삼 미터?
예. 사 미터 안에 이렇게 내시경 집어넣으니까 새까맣습니다.
삼 미터.
기존의 기름 덩어리 같은 걸로 막힌 것 같습니다. 국민환경입니다.
네. 아, 저기 시그니처 쪽 배관 처음에 넣으실 때 설치 기사님이 배관을 엄청 깊게 넣으셨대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그게 너무 깊이 막 많이 넣어가지고 이쪽 뭐 배관 간섭되고 있는 거 아닌지 그거 한번 봐달라고 하시거든요.
예. 그거는 이걸 뚫고 나서 봐야 되는 거지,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 네. 근데 이거, 이건 완전히 기름이에요.
일단 지금 일 차로 아, 지금 일 차로 막혀 있는 건 기름 때문에.
이게, 예, 봐요, 이게 다 기름이지, 이게.
아.
자, 육 미터를 지나서 여기 주방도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. 내시경 때문에 여기로 뚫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국민환경입니다. 작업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
자, 보니까 이렇게, 어, 누런 기름 덩어리랑 이런 게 나왔습니다. 이상 국민환경입니다. 피부로 보이게 이걸 흘리면서 하는 이유는 배관이 아주 잘 뚫리고 고압세척 깨끗하게 해줍니다.
자, 공장의 거실 쪽에서 물을 틀면서 전동 스푼으로 뚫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을 흐르면서 하는 거는 기본 하수구 설비 있어서는 아주 잘 뚫리고 합니다. 지금 삼 년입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물을 틀면서 하수구 뚫는 작업을 일부 에스씨티 케이 나인 이공이로 합니다. 틀어보세요. 물이란 물은 다 틀어보세요. 물 틀어놓고 있죠.
네네.
차가운 물로 좀 틀어주세요. 이 내시경 더 집어넣으면 못 빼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. 일단 물은 아주 잘 흘러가고요.
네. 네.
작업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자, 내시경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 물이 아주 잘 흘러가죠. <clears throat> 물을 양쪽에서 다 틀었는데 물이 아주 잘 흘러갑니다. 배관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, 어, 배관 작업은, 뚫는 작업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저는 가보겠습니다.
아, 예, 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네, 수고하세요.
네.